보면은 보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보는 대로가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보지 않으면 보지 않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보지 않는 대로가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들으면 듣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듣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안 들으면 안 듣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안 듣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말하면은 말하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말하는 대로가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말 아니하면 말 아니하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말 안 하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느끼면 느끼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느끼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안 느끼면 안 느끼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안 느끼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인식하면 인식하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인식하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인식하지 않으면 인식하지 않는 대로 뿐이니 딴 것이 없어서 인식 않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작용하면은 작용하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작용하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작용하지 않으면 작용하지 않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작용하지 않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알면은 아는 대로 뿐 딴 것이 없으니 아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모르면 모르는, 알지 않으면 알지 않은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알지 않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모르면 모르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모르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모르지 않으면 모르지 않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모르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깨치면 깨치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깨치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미하면 미하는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미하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미하지 않으면 미하지 않은 대로뿐 딴 것이 없으니 미하는 대로 해탈이요 극락입니다.
시방 지금 여러분은 어떠하십니까? 금일체 영가님들은 어떠하십니까? 밥 먹고 물 마시니 견성성불입니다. 떡 먹고 과일 먹으니 본불 본나 본학입니다. 하. 오늘은 <clears throat> 우리 불가에서는 <clears throat> 지난해 시월 보름날 결제하는 날이고, 오늘 정월 보름날 또 해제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결제한다는 것은 또 참선하는 분은 참선하는 대로, 기도하면 기도하는 대로, 또 사경하면 사경하는 대로, 또 염불하면 염불하는 대로, 또 우리 직장에서 일하면 일하는 대로, 가정에서 또 가정에서 일하면 일하는 대로 대로 스스로 참된 내가 무엇인가, 참으로 내가 살아야 될 이유가 무엇인가, 까닭이 무엇인가, 참으로 이 세상에 내가 태어나서 얻고 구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진정 나의 실체가, 실상이 무엇인가를 알고자 함께 각자 처한 곳에서 정진, 즉 공부를 해서 또한 오늘 스스로 자기 본 본문사가 무엇인지 스스로 풀어서 함께 무한한 자기의 실상을, 존재를, 실존을 함께 해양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각자 업식대로 또 각자 삶대로 무한한 자기들의 삶의 모습이 있고 또 삶의 <clears throat> 길이 있지만은 방향이 있고 또 그 까닭이 있고 원한 것이 있지만은 우리가 함께 공부하는 입장에서, 즉 우리 중생인 우리 스스로가 그 중생업을 벗고 부처의 해탈을 함께 할 수 있는, 함께 하는 결제하고 해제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그 인연은, 즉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인연은 결제 해제를 함께 할 수 있는 인연, 참으로 소중한 인연이고 큰 인연이고 참으로 거룩한 인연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더불어 검차 일체유주무조 여러분들이 조구조상, 선망 조구조상, 공 형제 자매질송 일가 친척 일체 유주무조 예언오는 곤 강렬이 영가, 또한 일체 중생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수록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도랑 내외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애국 선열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유정무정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육도 중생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수자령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수태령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일체 책주기신 애원오는 곤 강렬이 열명영가, 영가 등 영가님들과 더불어 함께 오늘 해제를 함께 하고 또한 본불제, 해탈제, 천도제를 함께 할 수 있다, 있게 되어서 참으로 다생다급 큰 인연이 인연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함께 공부한 다생다급에 함께 우리가 본래 부처로서 본래 부처의 삶을 함께 공부했던, 또 공부를 공부해서 본불로 견성성불의 본불로의 삶을 무한히 그 쓰고 펼치고 누리, 누리는 그런 큰 인연공덕이 있어서 또한 오늘 함께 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정월 보름 오늘 결제 해제, 오늘 해제 우리가 했는데 해제를 하고 있는데 천도제, 본불제, 해탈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우리가 천도제를 천도제라 이래가지고 이제 하늘로 영가들 천국이나 보내나 안 그러면은 또 극락세계 보낸다든지 안 그러면 좋은 인연을 만나서 우리 이 세상에 이 사바세계 좋은 인연을 부부 형제를 만나서 다시 태어나서 당신이 갖고 있는 본래의 그 본불락을 또 갖고 하고 싶은 그 서원 운락을 마음껏 쓰고 펼치고 누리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아주 그 본불의 에너지 공덕을, 예, 공, 복, 복의 그 공덕을 우리 함께 이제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오늘 우리 이 이제 천도제는 꼭 천도제만이 아니라 본불, 원래 본래 우리가 부처인 그 자리, 부처의 그 삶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일체 모든 것에서 나고 죽는 일에나 또 있고 없는 일에나 색이니 공이니 시간이니 시간이니 공간이니 또 선이니 악이니 명암 밝고 어둠이니 또 깨닫고 미한 것이라든지 연기라든지 인가라든지 윤회 육도를 벗어나서 스스로 온 법계가 되고 온 세상이 되고 온 삼라만상이 되고 온 삶이 되고 온 가치가 되고 온 보람이 되고 온 광명이 되고 온 광명이 되고 감로가 되고 온 보배가 되고 온 축복이 되고 행복이 돼서 무한한 진여실상 삼매탈로 본유열만으로 무한 극락을 스스로 자유자재하게 운용무외하게 운망구자하게 쓰고 펼치고 누이고자 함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여러분들은 함께하는 이 기도 천도제란 이, 이것뿐 아니라 물제, 본래 부처의 제, 본래 해탈제, 본나의 제를 우리가 함께 지금 하고 있는 것이라, 이렇게 영가님들도 여러분 지금 함께한 불자님들도 그렇게 인식해 하셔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또 길게 예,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오늘 무엇이 진정한 영가님들, 우리 불자님들 함께 똑같은 입장에서 한 결제를 하고 오늘 해제하는 입장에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공부를 함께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진정한 결제는 무엇이고 해제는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나로 사는 것이 진정한 결제요. 내가 나로 나로 나를 누리는 것이 또한 진정한 결제라 해제라 하겠습니다. 내가 나로 나를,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진정한 결제요. 내가 나를 나로 누리는 것. 가도 나고 와도 나고 떠나도 나고 머무르도 나고 좋아도 나고 싫어도 나고 배, 배불러도 나고 배고파도 나고 기뻐도 나고 화내도 나고, 자, 이승에 있어도 나고 저승에 있어도 나고 지옥에 있어도 나고 천국에 있어도 나고 사바에 있어도 나고 극락에 있어도 나고, 어느 언제나 어느 곳에나 어느 때나 어느 것에나 다 나 아닌 것이고 나 나뿐이다. 오로지 내, 내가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행함으로 해서, 작용함으로 해서, 느끼고 인식함으로 해서 내가 나를 쓰고 펼치고 누린 것이지, 따로 나를 떠나서 여러분 자신을 떠나서 따로 딴 여러분 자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영가님들도 영가 자신을 떠나서 다른 그 영가 자신을 떠나서 자신인 영혼이 있느냐고, 또 이 자신은 내가 있느냐고. 나를 떠나서 따로 내가 없지 않습니까? 오로지 내, 내가 나를 떠난다 해도 오로지 나뿐이고, 내가 나를 떠나지 않아도 나뿐이고, 나는 어느 곳이나 언제나 무엇이나 항상 나는 나로서 나를 쓰고 펼치고 누릴, 누릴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밥 먹어도 내가 밥 먹고, 떡 먹어도 내가 떡 먹고, 물 마셔도 내가 물 마시고, 자, 맛있는 여기 과일들 먹어도 내가 먹고, 나물 먹어도 내가 먹고, 과자 먹어도 내가 먹고, 음료수 먹어도 내가 먹고, 다 내가 먹고 내가 느끼고 내가 인식하지 않습니까? 내가 배고프면 내가 먹고, 내가 목마르면 내가 물 마시고, 다 스스로 스스로가 스스로를 쓰고 펼치고 누리지, 스스로인 스스로 이외에 스스로 스스로가 따로 스스로 스스로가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좋아도 싫어도 미워도 고와도 잘나도 못나도 부자도 가난해도 기회도 천해도 이승에 있으나 저승에 있으나 어느 곳에 있으나 지옥이나 천국이나 사바나 극락이나 어디에 있다 있는다 하더라도 지금 이곳에 있고 온 우주법계 여러분이 앉은 그 자리에 있는다 해도 여러분 자신은 자신뿐 딴 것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스스로가 바로 해탈이고 극락임을 분명히 인지해야 돼. 분명히 인식해야 되고 분명히 새겨야 된단 말이야. 딴 데 꺼달지 말고 딴 데 무엇이 있느냐 하지 말고 스스로뿐이란 것을 인지하고 나는 나, 오직 나는 나뿐이지, 나, 나, 오직 나는 나뿐이 따로 내가 없기 때문에 나를 떠나서 딴 것이 없기 때문에 나를 떠나서 온 법계 온 세상, 나를 떠나서 지옥이나 천국이나 사바나 극락이나 이승 저승 있을 수가 없단 말이야. 오로지 나, 나, 나뿐이기 때문에 나를 떠나서 딴 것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나는 내가, 나, 내가 바로, 내가 바로 법계고 온 세상이고 온 삼라만상이고 온 삶이고 온 가치고 온 축복이 행복이고 보배고 극락임을 스스로 확실히 인지해 믿어야 된다. 이게야. 나를 떠나서 따로 구원이 있는 게 아니라 나를 떠나서 따로 빌 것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나는 나에게만이 모든 것이 다 갖춰져 있고 모든 것이 작용되어 있을 뿐이다. 이것을 분명히 이제 인지해야 되고 인식해야 되고 다 가슴에 이 새, 새겨야 돼. 팔식 아래 본나짜리 또 이게 드러나는 드러나나 감추나 육식이 돼도 칠식이 팔식이 돼도 우리가 의식이나 잠재의식이나 무의식에 있어라도 의식해도 내고 잠재의식도 나고 무의식도 나다. 우리가 이렇게 듣는 것도 나고 꿈꾸도 나고 잠자도 나니까 나를 죽어도 나고 살아도 나니까 이 나를 벗어날 수가 없어. 누구든지 간에 그 벗어없는 나가 오직 오직 진리고 법이고 도고 오직 세, 세상인 줄 알고 삶인 줄 알고 그 나의 바탕에서 나를 나를 떠나 나를 비껴서서 나를 비껴서도 나를 비껴설 수 없지만 떠난다게 나를 딸 수 없는 나란 말이야. 그걸 분명히 볼 줄 알고 분명히 나를 쓰고 빌지어 눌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내가 나로 나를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해탈이요 극락이다. 내가 나로 나를 사는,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결제요 해탈이요 극락이다. 또 내가 나로 나를 나로 누리는 것이, 내가 나를 나로 누리는 것이 바로 해제요 해탈이요 극락이다. 이렇게 스스로 새기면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해탈이요 극락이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진여 실상이요, 내가 나를 나 내가 나로 나를 누리는 것이 삼매해탈이요, 내가 나로 나를 사는 것이 본여 열반이요, 내가 나로 나를 누리는 것이 본여 열반이요, 내가 나로 나를 누리는 것이 무량극락이다. 내가 나로 나를 사는 것이 무량광명이요, 내가 나를 나로 누리는 것이 무량감로요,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무량 보배요, 내가 나를 나로 누리는 것이 무량 가치요, 내가 나를 나로 사는 것이 무량 축복이요, 내가 나를 나로 누리는 것이 무량 행복인 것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스스로를 자기가 자기를 무한한 해탈로 진리로 실상으로 열반으로 극락으로 광명으로 감로로 보배로 가치로 축복으로 행복으로 서시고 펼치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스스로 스스로에게 일체의 모든 것이 다 갖춰지고 있는 것이니까 그저 쓰시면 돼. 누리면 되고 펼치면 된다. 거기는 조금이라도 어떤 이유나 까닭이나 조건이나 거긴 조금이라도 어떤 의심이나 망설임 것도 없는 것이니 스스로 토다지 말고 그냥 그대로, 그냥 이대로, 그냥 저대로, 그냥 저절로, 그냥 그대로 이대로 저대로 그대로가 저절로가 돼서 스스로 바로 견성성불이요, 확철대오요, 견성성불이요, 본불 본나요 본락이요, 구경각이요, 평상심이요, 평생각이요, 평상각이다. 평상 우리가 삶이고 삶이고 평상 해탈락입니다. 이렇게 스스로 다시 한번 스스로를 직강직조, 스스로를 바로 보고 바로 비추면 돼. 바로 행하면은 바로 그것이 그대로 스스로와 스스로가 계합이 된다. 스스로 스스로를 보고 스스로 스스로가 계합되고 스스로 스스로를 작용하고 행한다. 그것이 스스로 자존이요, 그것이 실, 스스로 실존이요, 스스로 다 함께 상생이요, 공존이요, 그것이 다 함께 공생이다. 빈, 빈, 빈 생이 아니라 같을 공자, 그러니까 공존할 공자, 같은 생이다. 같은, 똑같은 무한한 생명의 자체 구현, 실현의 무한 안락의 삶이다. 이렇게 스스로 바로 보고 바로 계합하고 바로 행하고 펼치고 누리시면 됩니다.